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원하진 않지만 반드시 경험하게 되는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인생 여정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직면합니다. 재정, 건강, 관계, 가족 등 온갖 어려움이 찾아와 우리를 두렵게 하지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항상 동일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성경엔 이 명령이 총 365번이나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본문을 직역하거나 유사 의미까지 모두 포함하면 약 300회에서 400회 이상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1년 365일 매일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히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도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이 강팍했고 성숙한 신앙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이들과 가나안을 점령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지도력이 전임자였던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스스로 알기에 자기 리더십에 대한 불확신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싸워나야 할 그 가나안의 강한 적군들을 생각할 때에 능히 여호수아도 그 마음에 두려움으로 짓눌렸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말씀 보면 그 여호수아의 그 마음, 상황들이 정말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그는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참으로 마음에 큰 짐들이 있었던 것이지. 바로 그때 하나님이 그를 찾아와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 근데 여러분, 두려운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참 그 마음이 쉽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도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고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근거를 그에게 말씀하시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당신께서 함께 하실 거라고 거듭해서 약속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많은 문제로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과 동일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얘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지요. 그것은 율법책을 그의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하나님은 두 가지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마음을 채우는 거예요. 말씀이 입에서 떠나지 않고 주야로 묵상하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채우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의 말씀 중에 사랑하는 백성들과 자녀들을 위하여 부정적이거나 어두운 말씀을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주시고 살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도 늘 마음과 생각이 소망과 생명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어둡거나 부정적이거나 염세적이거나 불신앙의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와 소망과 기쁨과 생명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는 것. 바로 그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말씀을 지켜 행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부담으로 다가오는 분도 혹 있을 수 있습니다. 행해라, 지켜라, 뭐 이러니까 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부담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부담이라는 선입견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부담의 말씀으로 다가오고 있다면 아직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쓸데없는 짐을 지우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되게 하려고 올바른 삶의 자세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어린 아이가 양치하기를 싫어합니다. 귀찮으니까요. 그냥 자고 싶어요. 그러나 어른들은 뭐랍니까? 양치를 하라 그러죠. 왜요? 아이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건강한 치아가 얼마나 큰 복인지 아이는 잘 몰라요. 그리고 그가 시간이 지나고 어른이 돼가면서 그 치아의 건강함의 소중함이 얼마나 큰지를 그는 알게 되는 겁니다. 어릴 때는 모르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가 잘 몰라요. 아직 어리석고 어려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오늘 그 말씀을 내가 따라 행하는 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이해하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대하십시오. 그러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오늘 나의 언행 심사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들이 있으면 그걸 고쳐나가야 합니다. 그거를 지우고 여러분, 올바른 삶의 행동들로 언행 심사로 우리가 바꿔나가야 돼요. 나는 그대로 있으면서 뭔가 내 모든 주위만 바뀌어지기를 바란다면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옛것을 버리고 우리가 새 삶을 입을 때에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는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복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기록한 것을 지켜 행하라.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따져보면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하나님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이기적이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탐욕하지 말고 그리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라. 그러면 다 잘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 그거 아닙니까? 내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그거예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갔던 여호수아는 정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의 사역은 평탄했습니다. 전쟁마다 승리했습니다. 모든 일들을 온전히 수행하는 형통의 인생이었습니다. 비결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두려워할 여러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가 형통하고 우리 인생이 평탄하게 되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다가오시는 주님을 환영하고 주님과 한마음 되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